음. 스튜디오가 엄청 지금 넓어요. 동생이 저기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잠깐 놀고 있습니다. 오늘 룩은 아까 설명드렸던 이 니트랑 니트 워머랑 그리고 이거는 저희 회사 과장님이 저한테 신년 선물로 주신 제 이니셜 목걸이 직접 만드셨어요. 대박이죠? 바지랑 얼룩말 가방 이렇게입니다. 이제 동생 도와주러 가봐야 돼요. 동생이 촬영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랫배입니다. 윗배입니다. <laughs> 저희는 스튜디오 시간이 좀 남아서 동생이랑 사진 찍고 놀다가 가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딱 오니까 택배가 하나 와 있는데 무슨 비누 하나 와 있어가지고 뭐지 했는데 제가 해외 구매, 해외 배송으로 좀 한 이 주 전에 시켰던 거더라고요. 근데 까먹고 있었는데 왔어요. 그냥 플라워 자수가 있는 top 이렇게 입는 거예요.
Let's go.
어머, 어머.
인사해. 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 잠시만 이거.
헤이. 인사해.
니트 삼만 사천 원, 그리고 원터 데일리 니트 롱 핸드 워머 만 이천 원에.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겁니다. 어제 택배 왔던 튜브탑을 셔츠 위에 입고 초커해주고 청바지에 이거는 자켓을 입을지 말지 고민 중이에요. 거기에 무스탕을 입어보려고 합니다. 나가야지. 보자. 짠.
샘플이래요, 기사님. 아, 잘못 알았어. 미니 바게트인 줄 알았어. 이거 드리면 되나 보다. 이 미니 바게트 고민해서 우리한테 어떻게
입으면 맛있겠다. 여러분, 저는 이제 잡니다. 슉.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겁니다. 바지 어제 사가지고 택배 왔던 거. 약간 뭔가 그리핀도르스러운 느낌의 옷을 입고 갈 거예요. 가방은 이거. 음. 아이고. 짠. 택배가 왔어요. 짜라란. 이거는 금요일에 입고 나갈 겁니다. 내일은 뭐 입지? 이러고 자면 잘 때 냄새가 나서 뭔가 기분이 좋아요. 지금 잠이 안 와서 에이에스엠알 틀어놓으려고 합니다. 이거 완전 추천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 완전 편하게 조거 팬츠랑 그리고 포인트는 이 모자랑 세트 가방. 다녀올게요. 나 어제 커피 안 마셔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겠던데. 구독자분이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대박. 귀여워. 뭐야, 뭐야. 어떡하지? 너무 떨려. 배배자매 비타민 마이쮸 꼭 드세요. 아프지 마시고 건강한 한 해 되세요.
편지도 이렇게 일단 마이쮸랑 비타씨 이거는 제가 내일 회사 가져가서 먹을게요. 음, 나중에 꼭 만나면 좋겠습니다. 저도요. 저도 사랑합니다. 지금 시각은 한 시 사 분이고요. 밤까지 편집을 하다가 예약 걸어놓고 예약 걸어놨으니까 저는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갈 겁니다. 추워가지고 청자켓 위에다가 음, 자켓 더 하나 더 입고 그리고 모자 쓰고 가려고요. 음, 한 달씩 신고 모르겠어. 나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는데 <laughs> 왠지 그런 것 같아. <laughs> 아, 이게 퇴근. 안에 어깨 체인도 했는데 옷을 벗을 일이 없었어요. 댓글을, 대댓글을
저는 좀 빨리 닫고 또 가보려고 합니다. 빨리 준비해야 돼요.
달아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해가 좀 나가.
아, 네. 저 책 재고 좀 확인하려고요.